안녕하세요. 너나들이 마을미디어 GMP 코너를 운영하는 김세연 PD입니다. 오늘은 마을 라디오의 대표적 사례인 밴쿠버의 CO-OP radio에 대해서 소개하고자 합니다. 일단 여기서 방송을 듣고 싶다면 여기서 Today Schedule을 누르시면 됩니다. 그러면 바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요. 여기 시간별로 나와 있는데 이게 캐나다 시간이라는 점 꼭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또 Democracy 여기서 또 제가 제일 유명한 Democracy Now라는 채널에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. 여기 들어가면 또 일주일의 시간표랑 또 간략한 소개가 나와 있습니다. 내가 여기서 뭐가 더 궁금한 게 있다 이러면 여기 홈페이지 URL 딱 클릭하시면 사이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담긴 사이트만의 홈페이지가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내려다 보시면 더 많은 내용을 또 알 수 있겠죠? 또 여기를 나가서 아, 나는 일주일 시간표를 알고 싶다 이러면 weekly schedule을 클릭해줘서 일주일 시간표를 쭉 보시면 됩니다. 여기서 프로그램을 클릭하시면 아까와 동일한 형식의 홈페이지가 뜨니까 그렇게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뭘 봐야 할까 싶다 하면 여기서 Featured Shows를 클릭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여기서 또 소개하고 싶은 또 특별한 방송들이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서 또 Read More를 누르시면 더 자세한 내용을 읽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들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바로 듣고 싶다 이러면 Listen Now를 클릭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 이렇게
The extradition hearing where witnesses will be cross-examined.
들으실 수 있습니다. 여기서 하트를 누르면 여기 관심 방송에 추가돼서 다음에 또 들으실 수 있습니다. 아, 이 프로그램이 너무 좋아서 계속 운영됐으면 좋겠다 하면 Become a Member 에서 Get Your Membership을 누르시면 됩니다. 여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쭉 후원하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. 이거를 천천히 읽어보시고 문의 이메일 정도 보내시면 여기서 답이 오겠죠? 또 여기서 Get Involved를 누르시면 해외에서 이 방송에 참여하는 방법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. 이상으로 저의 Co-op radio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